봐봐. 이 문제도 자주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자연수 n에 대해서 루트 54n이 자연수가 될 때 n에서 두 번째로 작은 값을 한번 구해보래. 자, 선생님이 54를 미리 한번 이렇게 소인수분해 해봤어. 근데 어떤 루트 안에 있는 수가 제곱수가 되면 자연수가 된다라는 걸 우리 한번 이용해 볼 거야. 그러려면 얘가 지수가 전부 다 제곱이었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 원래는 짝수였으면 좋겠다라고들 많이 하는데 선생님은 제곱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표현을 해. 자, 그러면 여기서 얘네들은 제곱이 아니고 얘는 제곱이니까 일단 얘는 합격. 여기는 지금 하나씩밖에 없으니까 n이라는 애는 2 곱하기 3을 갖고 있어야 돼. 그래야 2도 제곱이 되고 3도 제곱이 돼. 그래서 2 곱하기 3이 제일 작은 수고 n이 될 수 있는, 혹은 n이라는 애가 2 곱하기 3 n데다가 어떤 수의 제곱이어도 상관없잖아. 그래서 아, 얘는 위에 있는 애는 사실은 2 곱하기 3 곱하기 1의 제곱인 거고 그 다음으로 작은 수는 2 곱하기 3 곱하기 2의 제곱이면 그 다음으로 작은 수가 나오겠다. 그 다음으로 작은 수는 뭐 하나 더 써보면 2 곱하기 3 곱하기 3의 제곱이어도 되고 4의 제곱이어도 되고 5의 제곱이어도 되고 점점점 이런 거지. 그래서 두 번째로 작은 건, 제일 작은 건 얘니까 두 번째로 작은 건 얘겠구나. 그치? 그래서 얘를 계산해 보면 24라고 나오겠다. 그치? 그래서 정답은 3번 이런 거다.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?
네.